자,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 창세기 45장 5절 말씀 우리 읽을 수 있는 렘넌트들 천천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창세기 45장 5절 말씀. 오늘 요셉이 형들을 나중에 만나서 한 이야기예요. 요셉이 형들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아니, 요셉을 팔았던 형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뭐라고 했어요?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너무 멋진 말인데요. 이 고백을 하기까지 요셉은 어떤 여정이 있었을까요? 이 믿음의 고백을 하기까지 요셉이 받았던 응답과 과정을 한번 말씀을 통해 확인해 봐요. 요셉은 어렸을 때 너무나 마음이 아픈 일이 많았어요. 엄마는 일찍 돌아가시고 형들에게는 미움을 받고, 그런데 오히려 언약을 마음에 심는 시간이 되었어요. 아빠에게서 받은 언약의 말씀. 하나님은 나와 항상 함께 하셔. 하나님의 자녀는 어려워도 힘들어도 기도하면 돼. 그리고 너는 오히려 가정을 살리고 주변을 살리고 세계를 살릴 렘넌트 되도록 기도하렴. 언약을 마음에 담았어요. 우리 렘넌트들 작은 씨앗이 심겨지면은 처음엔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점점 자라나잖아요. 나무가 되기도 하고 숲이 되기도 해요. 마찬가지예요. 언약의 씨가 여러분들 마음속에 심겨지면 담겨지고 자라나고 점점 열매를 맺어요. 하나님은 언약의 요셉에게 기도할 수 있는 비밀을 주셨어요. 요셉은 그때부터 힘들 때마다 기도했어요. 요셉은 그때마다 정시 기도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꿈을 가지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주신 언약으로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요셉은 형들하고도 만날 때도 기도했어요. 요셉은 집에서도 계속 기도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이 꿈을 주셨어요. 해와 달과 11별이 절을 하는 꿈, 세계를 살리는 꿈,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꿈을 주셨어. 이 꿈을 가지고 있었던 요셉은 꿈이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을 믿었어요. 꿈을 가지고 있었지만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가게 되었어요. 너무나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러나 요셉은 언약의 꿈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 가지를 알았어요. 그래, 내가 노예로 가는 거지만 하나님은 나를 애굽 선교하러 보내시는 거야. 나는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승리할 거야. 그런데 노예로 가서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노예로 있으면서도 요셉은 하나님을 누리며 나의 최고의 것을 찾았어요. 노예도 응답의 현장. 억울하게 감옥도 갇혔어요. 그러나 요셉은 다투지 않고 싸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감옥도 응답의 현장. 요셉이 결국엔 하나님의 역사로 총리가 되었어요. 그러나 총리도 들뜨거나 총리에 만족하지 않았어요. 총리도 세계복음화하는 응답의 현장. 하나님은 정확하게 요셉을 인도하셨습니다. 여기 보세요. 어렸을 때 엄마가 일찍 돌아가시는 일, 어렸을 때 형들의 미움을 받았던 거, 억울하게 노예로 팔리고 정말 안타깝게 감옥에 간 것들, 이 모든 것이 그때그때 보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지나고 보니 언약의 꿈을 가진 사람에게는 다 언약의 꿈이 이루어지는 길이었어요. 모두 다 하나님이 주시는 아름다운 장면으로 바뀐 거예요. 와, 예전에 나한테도 이런 일이 있었네. 그런데 이때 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고 응답을 받았구나. 한편의 영화를 찍은 것과 같아요. 우리 렘넌트들에게 모든 것은 언약을 이루는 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요셉에게 응답을 주셨어요. 전 세계를 살리는 총리가 되게 하셨어요. 세계복음화할 수 있도록 총리로 세우셨어요. 요셉이 응답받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렇게 미워하고 싫어했던 형들이 요셉을 찾아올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요셉한테 곡식을 사야 됐거든요. 이렇게 여러분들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어요. 아무리 미워하고 아무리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누리면 결국엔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 보고 찾아와야 돼요.
그때 얘기했어요. 형들, 근심하지 마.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신 거야. 생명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이 나를 애굽에 먼저 보내신 거야. 오히려 요셉은 생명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문제되지 않아요. 오히려 생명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돼요. 결국엔 요셉은 형들을 용서하고 오히려 사랑했어요. 형들은 이걸 통해서 오히려 예전에 잘못했던 것도 미안하다고 하고요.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잘 믿게 되는 아주 아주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혹시 미워하고 싫은 친구가 있나요? 혹시 동생들이 있나요? 하나님의 사람 렘넌트는 오히려 싸우지 않아도 돼요. 기도의 힘으로 용서하고 사랑하고 양보해 주세요. 우리 렘넌트들은 그런 렘넌트이기 때문이에요. 세계를 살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결국엔 요셉은 가족을 살렸어요. 요셉은 이스라엘이라는 민족과 나라를 살렸어요. 요셉은 결국엔 이집트, 애굽과 전 세계를 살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어요. 이 축복이 우리 렘넌트들의 것이에요. 우리 렘넌트들 때문에 엄마 아빠가 살아나요. 우리 렘넌트들 때문에 동생들, 언니 오빠들이 살아나요. 우리 렘넌트들 때문에 전 세계가 살아나게 될 겁니다. 이 꿈을 가지고 모든 것은 언약의 꿈을 이루는 길, 그 축복을 누리길 바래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해 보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주세요. 모든 것이 언약을 이루는 길임을 알고 오늘 언약의 꿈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